골든로우 중학 단어 마스터. 안녕하세요. 골든로우 선생님입니다. 고난도 능률 vocabulary로 공부하고 있죠? 오늘은 칠 과 진도 나가보려고 합니다. input 수업입니다. Acronym. 두 문자어. 두 문자어는요, 뭐냐면 a word formed from the initial letters of a word in a name 그랬어요. 한 이름의 그 단어의 첫 번째 철자로부터 형성된 단어. 두 문자는 AIDS is a acronym for Acquired Immune Deficiency Syndromes에서 Acquired A, Immune I, Deficiency D, Syndrome S 이렇게 첫 철자를 딴 줄임말을 두, 두 문자어라고 합니다. Acronym. 두 문자어. Beneficent. Beneficent. 선행을 하는, 좋은 일을 하는 죠. 선행을 하는 인정 많은, 인정 많은, 선행을 하는 인정 많은 beneficent. Conservative. 보수적인, 보수주의의, 영국의 보수주의당, 수수한, 전통적인, 수치평가 등을 낮게 잡은, 어림 잡은. Conservative, 보수적인, 보수주의의 수수한 전통적인 수치를 낮게 잡은. Digress, digress, 주제에서 벗어나다, 빗나가다. Digress, 주제에서 벗어나다, 빗나가다. Expel, 장소 조직에서 내쫓다, 추방하다, 방출하다, 배출하다. Expel, 내쫓다, 추방하다, 방출하다, 배출하다. 자, 칠 과의 첫 번째 페이지 한번 가려볼까요? Acronym, 두 문자어. Beneficent, 선행을 하는 인정이 많은. Conservative, 보수주의의 보수적인, 전통적인, 수수한, 수치를 낮게 잡은. Digress, 주제에서 벗어나다, 빗나가다. Expel, 내쫓다, 추방하다, 방출하다, 배출하다. 됐죠? 자, grip.
입심 좋은, 입심 좋은 겉발림의 말뿐인. Glib, 입심 좋은 겉발림의 말뿐인. Manipulate, manu, manipulate, manipulate. 교묘하게 조종하다, 기기 정보 등을 잘 다루다, 조작하다, 잘 조작하다. 사람 여론 등을 교묘하게 잘 다루다, 조종하다, 조작하다, manipulate. 사람 여론 등을 교묘하게 조종하다, 잘 다루다, 조작하다. Perspiration, perspiration, 땀, 발한. Reluctant, 내키지 않는, 마지못해 하는. Stifle, 억누르다, 억제하다, 숨을 막다, 질식시키다. Glib, 말뿐인, 입심 좋은. Manipulate, 여론, 사람 등을 교묘하게 조정하다, 잘 다루다, 조작하다. Perspiration, 땀, 발한. Reluctant, 내키지 않는, 마지못해 하는. Stifle, 억제하다, 억누르다, 숨을 막다, 질식시키다. Usher, 안내원, 접수원, 안내하다, 인도하다. Guide, escort. Usher, 안내원, 접수원, 안내하다, 인도하다. Allude, 넌지시 말하다, 암시하다. Allude, 넌지시 말하다, 암시하다. 넌지시 말하다, 암시하다. Clandestine, 은밀한, 비밀의, 불법적인. Clandestine, 은밀한, 비밀의, 불법적인. Deter, 그만두게 하다, 단념시키다, 막다. <clears throat> Usher, 안내원, 접수원, 안내하다, 인도하다. Allude, 넌지시 말하다, 암시하다. Clandestine, 비밀의, 은밀한, 불법의. Deter, 그만두게 하다, 단념시키다, 막다. Deduce, 연역하다, 추론하다. 연역하다, 추론하다. Elude, 모면하다, 피해가다, 이해되지 않다. 모면하다, 피해가다. Elude, 모면하다, 피해가다, 생각하지 않다, 이해가지 않다. Frugal, 절약하는, 검소한. Frugal, 절약하는, 검소한, 간소한, 간단한. Frugal. Inquisitive, 캐묻기 좋아하는, 탐구적인, 알고 싶어 하는. Inquisitive, 탐구적인, 알고, 알고 싶어 하는, 캐묻기 좋아하는, 캐묻기 좋아하는, 탐구하는, 알고 싶어 하는. Nascent, nascent, 발생하려 하는, 태동기의, 발생하려고 하는 태동기의. Nascent, 발생하려고 하는 태동기의. 자, deduce, 연역하다, 추론하다. Elude, 모면하다, 피하다. Frugal, 검소한, 간소한. Inquisitive, 캐묻기 좋아하는, 탐구적인, 음, 알고 싶어하는. Nascent, 태동기에 발생하려 하는.
Nullify, nullify. L이 두 개죠? Nullify. 법적으로 무효로 하다. 파기, 취소하다. 무효로 하다, 파기, 취소하다. 수포로 돌리다. 헛되게 하다. Nullify. 무효로 하다, 파기, 취소하다, 수포로 돌리다, 헛되게 하다. Nullify. 무효로 하다, 파기하다, 취소하다, 수포로 돌, 어, 돌리다, 헛되게 하다. Procure. 어렵게 손에 넣다, 획득하다. Procure, 어렵게 손에 넣다, 획득하다. Procure, 획득하다, 어렵게 손에 넣다. Retract, 취소하다, 철회하다. 쑥 들어가게 하다, 움츠리다. 취소하다, 철회하다, 쑥 들어가게 하다, 움츠리다. Retract, retract, 취소하다, 철회하다, 쑥 들어가게 하다, 움츠리다. Volition, 의지, 결단력. Volition, 의지, 결단력. Volition, 의지, 결단력. Meticulous, 꼼꼼한, 세심한. Meticulous, 꼼꼼, 꼼꼼한, 세심한. Meticulous, 꼼꼼한, 세심한. 자, 갑시다. Nullify, 무효로 하다, 취소하다, 파기하다, 수포로 돌리다, 헛되게 하다. Procure, 어렵게 얻다, 획득하다. Retract, 어, 취소하다, 철회하다, 음, 쑥 들어가게 하다, 움츠러들게 하다. Volition, 의지, 결단력. Meticulous, 꼼꼼함, 세심함. 꼼꼼한, 세심한, 세심한. 자, 미음 발음 참 안 되네요. Affable, affable, 상냥한, 붙임성이 있는, 친절한. 상냥한, 붙임성 있는, 친절한. Affable, affable. 상냥한, 붙임성 있는, 친절한. Verity, 진실, 진리. Verity, 진실, 진리.
진실, 진리. Quandary, 진퇴, 양난, 곤경. Quandary, 진퇴양난, 곤경. Reprobate, 무례한, 난봉꾼. Reprobate, 무례한, 난봉꾼. Affable, 상냥한, 친절한, 붙임성이 좋은. Verity, 의지, 결단력. Quandary, 진퇴양난, 곤경. Reprobate, 어, 무례한, 난봉꾼. 됐습니다. 자, 칠 과. 어, 마무리하기 전에 육 과 가야죠. 우리 육 과, 칠 과 계속 누적하기로 했으니까. 자, acclaimed. 어, 환호하다, 박수갈채를 보내다. Belated, 뒤늦은. Consequent, 결과로, 이- 어, 결과로 이루어진, 결과적인. Duplicity, 표리부동, 이중성, 기만. Expedition, 신속함, 탐험대, 원정대. Inordinate, 과도한, 생각보다 많은, 상당한. 어, manifold, 다양한, 다방면의. Persistent, 끊임없는, 끈질긴, 지속적인, 고집센. Precocious, 조숙한, 지능, 신체가 빠르게 발달하는. Reinforce, 강화하다, 증원하다, 보강하다. Uproot, 뿌리째 뽑다, 몰아내다. Alleviate, 어, 완화시키다, 덜다. Decipher, 이해하다, 해독하다. Defame, 비방하다, 중상하다. Frivolous, 어, 사소한, 하찮은, 경박한. 음, Hermetic, 밀봉한, 밀폐한, 은둔한, 사람들과 떨어져 사는. Indigenous, 어, 순진한, 천진난만한. Neural, 신경계의, 신경. Probation, 집행유예, 수습기간, 어, 근신기간, 보호관찰. Subside, 어, 가라앉다, 어, 내려앉다, 그죠? 진정되다. 어, substantial, 상당한, 실질적인, 어, 그죠? 실속이 있는. Volatile, 변동이 심한, 변덕이 심한, 화를 잘 내는, 휘발성의. Extraneous, 이질적인, 관계없는, 이질적인, 관계없는.
자, metamorphosis, 변모, 변태, 변화. Rendition, 공연, 연주, 번역판. Outlandish, 기이한, 괴이한. Blithe, 문제 심각성을 모르는, 마냥 행복한, 태평스러운. Dejected, 낙심한, 낙담된, 우풀 죽은. Acronym, 두 문자어. Beneficent, 선행을 하는, 인정 많은. Conservative, 보수적인, 어, 보수주의의, 전통적인, 어, 수수한. Digress, 주제에서 벗어나다, 빗나가다. Expel, 추방하다, 내쫓다. 배, 방출하다, 배출하다. Glib, 말뿐인, 입심이 좋은. Manipulate, 사람 여론 등을 교묘히 조정, 어, 조정하다, 어, 잘 다루다, 조작하다. Perspiration, 땀 발한. Reluctant, 마지 못하는, 마지 못해 하는, 내키지 않는. Stifle, 억제하다, 억제하다, 억누르다, 숨을 막다, 질식시키다. Usher, 안내원, 접수원, 안내하다, 인도하다. Allude, 넌지시 말하다, 암시하다. Clandestine, 은밀한, 비밀의, 불법의. Deter, 막다, 단념시키다, 그만두게 하다. Deduce, 연역하다, 추론하다. Elude, 모면하다, 피하다. Frugal, 검소한, 음, 간소한. Inquisitive, 어, 탐, 탐구적인, 음, 알고자 하는, 캐묻기 좋아하는. Nascent, 발생하려 하는, 태동기에. Nullify, 취소하다, 파기하다, 아, 무효로 하다, 수포로 돌리다. Procure, 어렵게 손에 넣다, 획득하다. Retract, 어, 취소하다, 철회하다, 움츠려들게 하다. Volition, 의지, 결단. Meticulous, 세심한, 꼼꼼한. Affable, 상냥한, 어, 친절한. Verity, 진리, 진실. Quandary, 진퇴양난, 곤경. Reprobate, 무례한, 남봉꾼. 됐죠? 자, 여기까지 칠 과까지 리뷰했네. 육 과, 칠 과. 자, 우리 팔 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